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구정평가단과 동네배움터 소통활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유희영입니다. 제가 좀 내향적이라서 아, 이런 거 참여할 수 있을까? 그래서 약간 주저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저 지인이 너무 좋은 어, 경험과 저 추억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적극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. 처음에 제가 김소월 시님이 이렇게 많은 시를 읽는지를 잘 솔직히 몰랐거든요. 학교 다닐 때 그 진달래꽃 그 공부로만 저희는 이제 그거를 했었잖아요. 그래서 진달래꽃밖에 없다, 그렇게 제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하는 거 보니까 달맞이가 있더라고요. 제가 모르는 새로운 시를 알게 됐고요. 그리고 이 달맞이라고 하는 정월 대보름날 되게 이제 새 희망을 가지고 소원을 빌면서 하는 그런 풍습이 있잖아요. 그래서 아, 달맞이를 정해야겠다. 나에게 좀 좋은 의미에서 해야겠다 생각했는데 어제 막상 이 달맞이라는 시를 읽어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그런 희망적 그런 것보다는 어 약간 그리움도 있고 조금 그 시대적이기 때문에 좀 서름도 있고 그래서 조금 어 다시금 알게 된 그런 시였습니다. 김소월 시님 아까도 얘기했던 진달래꽃이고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제 어떤 시가 있는지 몇 가지를 이제 좀 예시를 해주셨더라고요. 제가 너무 생소한 게 많아가지고 어, 이거를 어떻게 제가 평가하기는 좀 그렇고요. 새로운 경험이었어요. 달맞이, 김소월. 정월 대보름날 달맞이, 달맞이 달마중을 가자고. 새라 새 옷은 갈아입고도 가슴에 묵은 서름 그대로. 달맞이 달마중을 가자고. 달마중 가자고 니웃집들. 산 위에 수면에 달 솟을 때 돌아들 가자고 이웃집들. 모작별 삼성이 떨어질 때 달맞이 달마중을 가자고. 다니던 옛 동무 무덤가에 정월 대보름달 달맞이.
Community Media Network. M V P.